이제 해 뜨기 한 이 분 남았는데, 아, 구름 때문에 해가 하나도 안 보이네. 해가 아마 여기서 뜨나 보다. 지금 운무도 별로 없고. 아, 이게 여기, 여기, 여기 쫙 깔려야 되는데, 요 구름이. 해는 다 뜬 것 같고. 아, 근데 생각보다 되게 잘 잤어. 되게 아늑하고 벌레가 많을 줄 알았는데 벌레 한 마리도 못 봤어. 이 방 안에서는. 모기도 안 물렸고. 대충 씻고 이 닦고 나가야겠다. 다시 밥 먹으러 갑시다. 아무도 없네요. 아직 가로등도 켜져 있고. 뭐야, 강아지야? 얘 여기서 자. 너무 색깔 위험한 거 아니야? 너무 티가 안 나는데. 아, 지금 아쉽죠? 좀 하늘이. 하늘이 좀 아쉽습니다. 조금 구름만 조금만 없었어도. 그러니까 저기 딱, 아, 그나저나 지금 식당 연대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그냥 숙소에서 어제 먹었던 국수를 또 먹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정말 그것만 원치 않았는데. 일어났어? 일어나야지 이제. 일어나, 일어나. 해 떴어, 해 떴어. 또 자게? 아이고야, 나 닮았다. <laughs> 국수나 좀 먹자, 국수. 배고프다. 바로 되려나? Hello. 예, 누들. 와, 진짜 예쁘다 지금. <laughs> 오, 미쳤어. 와, 이거지. 어제랑 색깔이 다른데? 어제는 맑은 거였으면은 오늘은 냄새는 비슷해요, 어제랑. <laughs> 어제랑 별 차이가 없냐. 되게 매콤해 보이잖아요. 엄청 막 뭔가 짬뽕 느낌 날 것 같고 그런 맛이 하나도 안 나. 국수만 맛있었어도 더할 나위 없는 곳이었는데 밥이 맛이 없냐 여기는. 자, 다시 카페로 가고 있습니다. 얘는 아직도 자네. 잘 자네. 열었나? 열어야 되는데. 아, 안 열었어요. 여기가 예쁜데.
갑시다. 안녕. 이것도 마지막이구나. 진짜 예뻤다. 진짜 어느 나라에서도 볼 수 없는 그런 풍경과 분위기였습니다. And then yesterday already pay noodle and mocha.
So
Okay.
and
<laughs> YouTube, YouTube.
YouTube.
Yeah.
Can I see your YouTube?
Yeah. See you, see you next year. <laughs> Bye bye. Yeah. 여기 뭐 viewpoint 같은데 여기도 view 장난 아닌데? 겁나 멋있다. 아무리 이게 멋있어도 반자보가 최고인 것 같아, 내 생각에. 다시 갑시다. 다 왔다. Hello, can I go to Chiang Mai now? 금방 왔네. 자, 아무튼 다시 치앙마이에 도착을 했습니다. 바로 숙소 예약을 합시다. 비 오냐 근데? 도착하자마자. 비와 왜? 아, 나 씨. 걸어서 한 삼십삼 분 정도 걸리는데 삼십 분 정도면 뭐 걸어갈만 하지. 그냥 걸어가고 차비 아끼고 맛있는 거 먹읍시다. 차라리 그게 나을 것 같아. 어차피 남는 게 시간이야. 결국 강까지 걸어왔네. <laughs> 자, 이제 여기서 한 십오 분만 더 가면 됩니다. 아, 근데 확실히 도시 간만에 오니까 고작 요거 차 다니는데도 되게 복잡스럽다. 적응이 안 돼. 다 왔다. 저의 숙소입니다. 라이브바 겸 숙소. 자, 아무튼 오랜만에 오니까 되게 여행 갔다가, 뭐 물론 여행 간 거지만 여행 갔다가 다시 집에 돌아오는 그런 기분입니다. 마음이 되게 편안해지네. 어, 리뉴얼 했네. 아, 체크인. 그러니까 아, 예.
Uh, what's your name?
My name is 원정.
You uh, Agoda.
Yeah, yeah.
Uh, you uh, show passport.
아, 예, 예. There is my small bag here.
Ah, Yes, yes.
아, small bag. 어딨지?
Small bag.
Small bag, small bag, small bag. 아, 아, here, here, here. 오케이. 자리 그대로 비어있네.